안중규TV, SNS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 저녁입니다. 7일인 내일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방문하십니다. SNSTV, 안중규TV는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을 크게 환영하는 바입니다. 11월 7일 오후 2시 서울시청과 채널A 사이에 있는 한국프레스센터 앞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을 환영하는 태극기 집회가 있으니 많이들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은 우리나라를 일제 식민지로부터 해방을 시켜줬고 6.25 때 5만 4천 명이 넘는 전사자와 10만 명이 넘는 부상자를 내면서까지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준 고마운 나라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전후에는 그 많은 원조를 통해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 되도록 도와준 우리의 둘도 없는 혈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미국의 대통령 방한을 크게 환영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나라를 말아먹으려는 이상한 좌빨 새끼들이 지금 트럼프의 방한을 방해한다는데 우리 애국 시민들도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그 좌빨 새끼들과 맞짱 뜨는 대결을 하십시다. 트럼프 대통령이 가는 곳마다 쫓아가서 반미 시위를 한다니 우리 애국 시민들도 좌빨 놈들을 따라다니면서 게릴라 시위로 실력 대결 하십시다. 아래는 김문수 전 경기지사가 그제 쓴 글과 오늘 쓴 글을 안중규TV, SNSTV가 리메이크해서 올립니다. 김문수 지사의 첫 번째 글입니다. 트럼프 방한 반대 시위대에게 트럼프 방한을 반대하는 민중당, 민주노총 등 220여 개의 반미단체들이 촛불의 본때를 보여주겠다며 미국 대사관 앞과 전국 9개 도시에서 시위했습니다. 반미 시위단체에 묻습니다. 첫째, 트럼프 방한 반대를 외치는데 트럼프가 우리나라에 오지 않으면 김정은이 제일 좋아하지 않습니까? 당신들은 김정은 기쁨조 아닙니까? 둘째, 전쟁은 김정은이 일으키려 합니까? 트럼프가 일으키려 합니까? 유엔의 거의 모든 나라가 김정은의 핵미사일 도발에 대해 제재 결의안을 계속 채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김정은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왜 트럼프의 숙소까지 24시간 따라다니면서 시위를 하겠다고 합니까? 당신들은 김정은 대변인 아닙니까? 셋째, 김정은의 핵미사일에 대응하려면 한미동맹 외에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아직도 우리 민족끼리를 외치며 반미 반트럼프를 계속하렵니까? 결국 당신들의 주장은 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 아닙니까? 넷째, 인류 역사에서 가장 실패한 공산주의를 한반도에서 한 번 더 시도해보려고 합니까? 공산주의 역사에서도 가장 끔찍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과 6.25 남침전쟁과 3대 세습독재를 눈앞에 보면서도 아직 미련을 떨치지 못합니까? 이상은 그제 김문수 지사가 올린 글이고요. 아래는 오늘 김문수 지사가 올린 글을 SNSTV가 리메이크해서 올립니다. 요즘 김문수 지사, 조원진 의원, 김진태 의원만이 바른 말을 제때에 잘 하시네요. 미국과 일본의 밀월 관계는 일본 외교의 승리? 트럼프와 아베가 동경에서 찰떡궁합을 과시하는데 서울에는 트럼프 참수대회가 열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삼불정책을 공언하고 있으니 걱정입니다. 전 세계에서 실제 핵폭탄을 맞아본 나라는 일본 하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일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폭탄을 터뜨려 20만 명 이상이 죽고 역사상 처음으로 천황이 항복했습니다. 철천지 원수가 되어야 마땅할 미국과 일본이 지금 찰떡궁합입니다. 우리나라는 해방 당시 일본 제국 군대 789만 명과 싸워 이겼던 것이 아닙니다. 미국의 원자폭탄 두 발에 일본 천황이 항복함으로써 식민지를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일본은 미국 때문에 망했고 우리는 미국 덕택에 식민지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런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자나게나 미제타도를 외치고 서울에서는 트럼프 참수대회까지 열고 있으니 이 어인 일입니까? 일본 외교는 미국의 원자폭탄을 잊은 것이 아니라 묻어두고 있습니다. 우리 외교는 식민지 해방군 미군을 잊어버린 듯합니다. 6.25 때 중공군이 쳐내려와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죽었습니까? 우리의 적군이 중공군 아니었습니까? 트럼프 환영대회를 열어야 마땅할 우리는 트럼프 참수대회를 열고 문재인 대통령은 중국 공산당의 입맛에 딱 맞는 삼불 정책을 공언하고 있습니다. 이건 외교가 아니라 배은망덕 아닙니까? 이상은 요즘 좋은 내용을 많이 올리는 김문수 전 경기지사의 워딩을 안중규TV, SNSTV가 리메이크해서 올렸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